아름답구나 아, 저 선생님의 공연을 본 적이 있어요 어, 그면접밤이고 잊을 수가 없어서 꼭 찾아뵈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공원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까? 우리 손톱 자국이 남았는데? 사람들 말 하나하나에 반응하면 큰 사람이 될수 없다니까 아, 저한테 하는 말이면 신경도 안 써요 아 근데 선생님이랑 문문에 대해서 비꼬면서 말하는데 그걸 제가 어니 아, 난... 네가 어떻게 할수 있는 게 아니지 화로 맞선데도 그들의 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봐, 흉기돼서 돌아왔잖아 참는 것보단 낫잖아요 적어도 여기에 응어린 지지 않으니까요. 내 네, 이번에 반드시 출병하여 유방을 멸하고 한신을 잡아 하늘을 풀 것이오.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나를 알고 적을 알고자 하는 것이지 감정을 앞세워 응해서는 아니 됩니다. 만약 그와 함께서 중간에 화를 참지 못하신다면 세력이 막강한 한의 병사의 수문이 없을 것입니다. 부인의 말이 옳지만 내 출명하지 않으면 수치스럽지 않겠소. 때론 굽히고 나아갈 때 아는 것이 영웅입니다. 이 순간을 견디신다면 이후 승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 누가 비웃겠습니까? 비웃겠습니다. 잘, 태하의 뜻이 있을 테니, 소처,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얜, 달리 되었다 안에 술상을 차려놨으니, 폐업계 한잔 올리고 싶습니다. 하실 거예요. 아직 감정을 다루는 훈련이 미숙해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어. 그날은 그럼 모두 다제 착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한 다른 순간들도요. Amen.